친구 만나러 가는 길. 응? 어허. 응? 응. 기다리는 중입니다. 어색해 죽겠구만. <laughs> 띵띵띵. 오픈. 들어가자. 어.
버거샵 이용은 별도의 웨이팅 필요하십니다.
11번.
계단
맛있는 냄새 나는데 남았나?
휴스턴 킥. 안 돼, 안 돼. 소리가 엄청나.
아기자기하잖아.
아, 여기 버거샵이네. 버거샵 들어가도 돼.
아,
우와. 여기서 사진 한번.
오.
좌우를 살피고 경계하십시오. 좌우를 살피고 경계하십시오.
맞으세요?
파당문장 총 5개이신 것 같아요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어? 진짜? 앙도 똑같음. 어떤 의미 볼록 어때?
이거 브이로그에 올릴 거야.
이게 1등 아니야? 1등?
병맛.
우리 저기 갈 거야. 이런 거 원래 페이크 알지?
페이크입니다. 페이크예요.
네, 맛있겠네요.
홈구 페이크입니다. 쪼리.
귀여워.
쪼리. 이거 찍자.
맛있겠군.
여기 이거.
초. 갑시다.
이츠 관종의 삶이란.
드시는 방법 적혀 있으니까 여기서만
네.
열어?
열어줘.
난 정말 힘든 직업이네.
야, 이런 말하면 안 된다고. 다 바뀐다고.
짜잔.
아니, 무슨 웨이브를 안 해.
이거 일단 던 다음에 그.
한 톨도 남길 수 없지.
아직 안 썰었어?
이쁘게 담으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.
어디가 이쁘다는 건지.
<laughs> 잘 안 된다고.
알죠?
아, 민초 싫어요. 발도 찍어. 기다리는 발. 어, 꽤 멀리 있었구나. 근데 너 민초파야?
어, 당연.
나는 no 민초파야.
너 민초파한테 이제 저항을 받을 거야.
나는 이거는 개인적인 취향입니다.
야, 너무 영롱하잖아.
귀엽지? 근데 나는 이거 라즈베리가 맛있어.
야, 니 찍지 말고 이거나 찍어 빨리. 아, 그래? 알았어.
이거 다 서거곡 잘라줘. 서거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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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거곡. <laughs>
어,
잘했다.
나 진짜 너무 힘들어.
잘했다.
아니.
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